어, 그리고 지역 국회의원, 또 평택시장, 그리고 쌍차 그 관리인 등을 만나서 다 쑤셔봤지만 결국은 이 관리인도 눈물 흘리면서 하는 소리가 마지막에는 저희들 결정권 없습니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산업은행도 어, 저희들이 뭐 계속 만나보기도 하고 또 국회의원실에서 의원의 힘을 빌어서 뭐 속된 표현으로 협박해보기도 하고 다 해봤지만 결국은 저희들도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겁니다. 노동부에서도 거의 한 달여간에 우리가 물밑 작업을 통해서 어, 기획안을 내놓고 기획안도 펴보지도 못하고 결국은 위에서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 뭐 이런 겁니다. 결국은 청와대가 쥐고 있다는 거고 최고 통치권자가 한 사람 쥐고 있다. 저는 이렇게 바라봐집니다. 이게 풀리지 않으면 안 풀리는 거죠. 자, 물 안 들어가고 가스 꺼져 있고 소위 말해서 어, 식량 끊고 물, 불, 식량을 다 끊고 지금 아사시키고 있는데 각종 언론이 이게 안 뜨는 언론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통령은 모르고 있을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대통령이 쥐고 있다. 근데 대통령이 국민들의 삶을 이런 방식으로 잔인하게 짓밟아도 되는가에 대한 각종 우리 사회 여론이 형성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불은 넣어줘야 되지 않는 게 최소한의 우리가 지켜야 할 전쟁터에서 지켜지는 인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 근본적인 원인은 정부의 정책이 잘못됨으로 해서 발생한 거고, 회사 부도에 대한 책임을 노동자들이 통째로 짊어져야 될 아무 이유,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기에 저항하는 노동자들한테 이렇게 비인간적인 대우를 하고 있다는 것은 이 정권이 결코 정상적으로 임기를 채우기 어렵다는 것을 저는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최소한의 인권을 보장하고 물과 음식을 반입시킬 수 있도록 경찰이나 청와대는 생각을 좀 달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식수와 의약품 전달을 보장하라. 내일로 예정된 민주노총 결의대회에 대한 경찰의 집회금지 통고가 내려졌습니다. 민주노총은 이번 집회금지 통고에 대해 헌법이 규정한 집회 자유를 가로막는 경찰의 자의적 공권력 남용으로 규정하고 강력히 규탄합니다. 아울러 쌍용자동차 평택공장에서 최소한의 물품 반입마저 차단하고 있는 경찰과 사측을 규탄하며 내일 결의대회에 참가하는 모든 노동자 시민이 함께할 평화행진과 식수의약품을 전달을 보장할 것을 촉구합니다.
경찰은 인도적 차원에서 식수와 의약품 전달을 위해 진행될 민주노총의 평화행진을 가로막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민주노총은 쌍용자동차 사태의 올바른 해결을 위해 투입된 공권력을 즉각 철수하고 성실한 노사, 노정교섭, 노사교섭에 나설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해고는 자유다. 정리해고 철회하라. 정리해고 철회하라.